래퍼 노엘의 부친이자 전 국민의힘 의원이었던 장제원 씨가 사망한 가운데 노엘의 에스엔에스에는 팬들과 누리꾼들의 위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노엘은 오늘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필로 쓴 편지를 통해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고 싶다는 심경을 전했습니다. 해당 게시물에는 무대에 대한 갈망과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. 한편 장 전 의원은 전날 밤 열한 시 사십 분경 서울 강동구의 한 오피스텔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현재까지 타살 혐의점은 없으며 유서를 남긴 정황도 확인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장 전 의원은 최근 전 비서 A씨로부터 성폭력 혐의로 피소돼 경찰 조사를 받아왔습니다. A씨는 고소와 함께 관련 증거를 제출했고, 오늘 오전 기자회견을 열고 입장을 밝힐 예정이었습니다. 이와 관련해 노엘은 지난달 사일 "모든 건 제자리로 돌아갈 거다. 기다려줘라는 글을 올리며 간접적으로 부친을 감싸는 듯한 메시지를 남긴 바 있습니다.